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테슬라 모델 Y의 jack by jack 스피커, 어빌리티에서 나오는 jack by jack 스피커를 교체하기 위해서 도어 trim 뜯는 방법부터 스피커 장착하는 방법까지 영상으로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테슬라 모델 Y에는 모든 테슬라하고 동일하게 볼트 도어 trim을 분리하기 위해서는 볼트가 총 3개가 있습니다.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이쪽에 커버를 분리하면 이쪽에 하나, 이렇게 총 3개가 있고요. 렌치는
여기 렌치. 자,
저는 이제 전동을 쓰고 있지만 일반 장착하시는 분들은 T렌치를 하나 구매하시면 됩니다. T30이고요. 모든 수입차에는 다 동일하게 별렌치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네, 하나 제거했습니다. 네, 두 번째. 네, 전동이 좋아요. 네, 다시 마지막 이렇게 측면에는 도어. 네, 이렇게 해서 세 개의 볼트를 풀렀고요. 네, 잘 챙겨두세요. 잊어먹지 마시고. 그리고 이
그 다음에 이런 헤라를 준비하셔서 하단
방법은
공간에
힘을 줘야 되나요? <laughs> 힘을 줘야 되나요? 최대한 박아서 빡치게 할 것 같죠. <laughs> 네.
이런 헤라를 준비하셔서 하단에 넣고 뚜둑 제끼면 뚜둑 소리 나면서 핀이 열립니다.
아,
과감하게 뜯으셔도 됩니다.
과감한 게 중요한 거네요.
네네, 네.
그죠? 예. 네.
손잡이 잡고
손잡이를 잡고 이 자세 잠깐만요. 이 자세 중요하죠? 아, 네, 잡고. 와.
왼쪽부터 해서 뜯어서 살짝 올리면서 뜯으시면 됩니다.
네.
이러고 안쪽에 보시면 배선이 무지 많죠?
이렇게 한 다음에 네. 배선이 엄청 많네요. 잘못 건드리면 안 되겠죠?
그럼요. 배선 잭은 jack by jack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잡고 당겨주면 돼요.
이러면 그냥 빼면 되겠네요.
잡고 당겨주면 됩니다.
몇 개죠? 배선이 뺄 게?
배선이
잠시만요. 반대로 갈게요. 자, 반대로. 자, 반대로 왔습니다. 네. 아, 이 좋네요. 아, 편하게 진짜. 여기다 하나 뽑고,
그리고
여기도 뽑고, 몇 개 뺐죠 지금?
두 개 뺐습니다.
두 개 뺐고요.
두 개 뺐고,
마지막 하나. 마지막인가요? 여기 하나, 여기도 하나. 네, 빼시고요. 하여튼 연결되는 걸 다 빼면 되겠네요.
네네.
<laughs> 알아서 빼세요. 네, 연결되는 데를. 자, 세 개.
세 개.
네, 세 개를 빼면은
또 하단에 숨어 있죠?
하단에, 오, 선이 엄청 굵네요, 이건. 이렇게 해서 총 4개를 또 있나요? 5개인가요? 4개죠? 4개.
총 4개를 빼면 분리가 됩니다.
네. 별로 어렵지 않은데 이렇게 힘들게 보이시죠? 예. <laughs> 이것도 녹색인 잭을,
잭 4개를 다 제거하셨으면
네.
도어 캐치 와이어죠?
네. 도어 캐치 와이어를 잘 안 빠지나 봐요. 전문가가 아니라서 <laughs> 제가 좀 힘들어요. 네, 제끼고, 야, 제끼고 빼야 되는 게 팁이군요.
제끼고 빼시면 됩니다. 그러면 문짝은
네, 이쪽에 치워놓겠습니다. 벽 쪽. 네, 스피커 탈거를 하겠습니다. 스피커 벗겨. <laughs> 19금입니다. 19금. 전동 드라이버죠. 십자를 해서 스피커의 피스가 하나, 두 개, 몇 개죠?
총 4개입니다.
한참, 예, 총 4개인데 탈거하시면 됩니다. 예. 아, 씨, 멍키하다. 이렇게 해서 4개를, 예, 4개가 있어요. 탈거하시고.
3개는 별렌치고
3개는 별렌치고요.
마지막 우측에는 8mm 복살입니다.
마지막 우측에는 8mm 복수알. 왜 이렇게 놨어요? 마지막 거는? 모르죠? <laughs> 모르죠? 왜 그랬을까?
마지막 거는 8mm 복살
네, 8mm 복수알. 네. 별렌치 아까 몇 mm였죠? 30mm였나요?
T20이요.
T20으로, T20 별렌지로 빼시면 됩니다. 스피커는. 네, 이렇게 탈착을 했습니다. 탈착이란 말 맞죠? 탈착. 스피커 탈착 완료. 네.
탈거.
아, 탈거. 아, 죄송합니다. 무식해서. 탈착장이에요. 이렇게 이런 순정인데 어때요? 그냥 아마추어 좀 그래도 오디오를 좀 하신다 그랬는데 어떤 것 같아요? 이게 순정인데 테슬라 거.
원가 2,000원입니다.
원가 2,000원. <laughs> 그러면 1,000원이면 사실래요?
감사합니다.
아, 계좌 줘버리십시오 이거는. 예. 근데 2,000원짜리가 이렇게 잘 나와요? <laughs> 저 의아한데. 여기 아마추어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가격을. 나중에 제가 전문가한테 한번 가져가서 물어보겠습니다. 진짜 2,000원인가? 2,000원 아닐 것 같은데요. 예.
그리고 나서 이름이 뭐예요? 절연 테이프예요?
배선 정리.
배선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정리까지 하는 이런 정리를 잘 안 보이니까 좀, 예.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문짝 안을 뜯어서 한 번 더 얘를 순정 볼트들, 순정 볼트가 다 꽉 안 조여져 있고 미국차 같은 경우는 헐겁게 조여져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이렇게 조여주면,
한번 말씀해 주세요. 한번. 예. 세게 하면 부러지나요? <laughs> 너무 좀, 아, 적당히 해서 적당한 힘으로, 예, 돌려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세게 하면 부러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조여주면 차의 진동이라든가 잡소리가 좀 덜 날 겁니다.
아, 예. 팁이네요. 팁, 꿀팁. 많기도 많네요. 아, 벗겨보니까, 아, 죄송합니다. 다시. <laughs> 이게 탈거하니까 이게 뭐, 진짜, 플라스틱이네요. 여기는. 철이죠? 뭐야, 이게? 재질이. 알루미늄 같아요, 여기. 알루미늄인데. 여기는 뭐 그냥 좀 허접해 보여. 거기는 다 모든 볼트를 다 한 번씩, 예, 좀 강하게 좀 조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어렵지 않네요, 그죠? 탈거하고 조여주고 잭을 빼고 그렇게 어렵지 않네요.
네. 네.
예. 누구나 할 수 있게끔. 자, 뭐 하시려고 그러세요?
이제 방음을 해야죠.
<laughs> 네. 자, 이제 방음을 하기 위한 준비는 뭐가 있어야 될까요? 이거를 저희가 해서 넣어드릴 건데, RS라는 네.
자, 지금은 도어 안에서 떨림 방지, 부품 모듈 떨림 방지, 잡소리 방지 차원에서 알루미늄 방음 매트를 문짝 내부의 플라스틱 부분만 전체 시공을 합니다.
구입 방법이요. 어떻게 사야 돼요, 이거?
구입 방법은 근처 카오디오 샵에서 한 장, 두 장 낱개로 구매하셔도 되고,
대충 가격은 얼마쯤 받아야지 눈탱이 안 쓰다는 그래도 그런 게 있을까요? 대충 가격이
옥션이나 알리 뭐 그런 데도 있지만 보통 뭐 5,000원짜리도 있고 10,000원짜리도 있고 그런데 주로 한 15,000원, 20,000원? 한 20,000원 정도면 아마 그래도 물건은
2만원 정도면 눈탱이 안 먹네. 막 5만원 달라 그러면 그건 좀 다시 나와야 되겠네요. 그죠? 오디오샵 갔다가.
50,000원을 달라고 했는데 어떤 제품인지를 봐야죠. 그게 알루미늄 함유량에 따라서 이 가격이 틀리기 때문에
아, 네. 전문가 아니신데 많이 하시네요. 아, 오디오 하다 보시니까 취미활동에 오디오. 예.
최대한
적당한 가격선에 사야겠네요. 예.
밀착을 해줍니다.
아, 최대한 밀착을.
얘는 접착력이 좋아서 한번 붙으면 <laughs> 절대 떨어질 일은 없습니다.
와, 그럼 이제 못 뜯는 거겠네요, 거의. 뜯김 다 따라 올리겠는데? 잘해야 되겠네.
뜯기 위해서는 열풍기로 녹여서 뜯어야죠.
그 점이 중요하네요. 네. 아, 참. 꼼꼼하게 잘, 네, 해서 해야 한다는 거. 네. 꼼꼼하게 하세요. 네.
순정 잭만 빼고 jack by jack으로 순정 잭과 동일하니까 꼽아주시면 됩니다.
끝인가요?
네,
<laughs> 더 간단하네요, 이거는.
간단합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네. 다른 건 없죠?
네.
네.
센터 커버를 이렇게 다 뜯으면 돼요.
A 필러도 뜯어내고요.
네, A 필러도 이렇게 뜯어내시면 됩니다. 저 보이시죠? 네, A 필러도 이렇게 뜯어내시면 됩니다. 네. 뜯는 방법은 그냥 힘을 줘서 헤라로, 네, 모든 걸 헤라로 제끼면 되나요?
헤라로 제끼면 됩니다.
과감하게, 그죠?
네.
과감하게.
핸드폰 안 떨어져요? 연장이
자, 연장은 뭘로 하면 되죠?
T15요.
아, 별렌지 T15로 해서 탈거를 하시면 되는데, 열면 피스가 4개 있나요?
3개 있습니다.
3개요. 네. T 별렌치 T15로 해서 탈거와 미드 레인지를 교체하시면 됩니다. 맞죠?
네.
아, 너무 잘해 이제. 오디오 유튜버 하셔야 돼. 네, 지금 미드 스피커를 뗐는데, 뭐 이거는 아까보다 더 작으니까 뭐 한 1,000원 정도 생각하기 <laughs> 제 생각입니다. 어디까지나. 예. 이거를 지금 미드 레인지로 교체를 했습니다. 네, 이쪽에 보면은 고음 트위터예요. 여기 jack by jack이기 때문에 옆에 커버를 탈거하고 그냥 꽂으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순정과 애프터마켓용은 안 보이네요.
순정.
<laughs> 네, 이렇게 해서 jack by jack이기 때문에 이렇게 빼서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예.